자, 이제 두 번째 민사특별법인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 여행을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왜 특별법이냐? 민법에 대해서, 그죠? 민법이 뭐에 대해서? 그죠? 우리 물권 파트에 저당권에 보면 유저당 특약이라는 거 배웠죠, 우리가. 그죠? 배운 거 같죠? <laughs> 유저당 특약이 뭡니까? 그 부동산, 저당 잡힌 부동산을 갖다가 흘러가게 할 수 있다. 흘러가는데 누구한테? 저당권자에게 흘러갈 수도 있고, 그걸 갖다 우리가 대물 반환이라고 그랬죠. 물건으로 대신 갚는 거죠. 또 하나가, 그렇죠. 다른 사람에게 흘러갈 수 있게 제3자 임의로 처분할 수 있다. 그래서 임의환가라고 그랬죠. 그죠? 요걸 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대물 반환이라는 거 있죠. 물건으로 반환, 물건을 대신 갚기는데 이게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그쵸? 뭐냐면은 1억을 빌려줘 놓고 말이죠. 그죠? 근데 집은 사실은 뭐 이게 3억짜리 가치가 있어. 그럼 완전히 이거, 그죠? 이건 넘어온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채무자에게 불리한 것은 효력이 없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또 판례도 있고. 자, 그럴 경우에는 그걸 적용하는 게 아니라 뭐다? 민사특별법 중에 하나인 가담법을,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을 적용해야 된다. 특별법 우선주의. 그래서 이제 특별법이 되는 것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하늘 위로 올라가서 조망을 해봅시다. 맨 앞에 이제 다시 나무 쪽으로 가셔가지고요. 보니까 두 개의 역시 나뭇가지가 있네요. 하나는 귀속청산, 또 하나가 경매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죠? 그게 이제 핵심이 되겠고요. 자, 이제 기본적인 핵심은 결국 뭐예요? 문제가 있는 법률행위죠. 뭐가? 그죠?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이죠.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법률행위인 담보계약. 담보계약이라는 법률행위에 따른 법률효과, 법률 관계를 우리 조문 판례 기준 문제를 통해서 이해하는 게 이제 핵심, 기본적인 핵심이 되겠고요. 출제의 핵심은 결국 이제 뭡니까? 이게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채무자가 빚을 못 갚을 경우에 생기는 거죠. 그렇죠? 1억 빌렸는데 3억짜리 아파트 홀라당 날릴 경우. 이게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럴 경우에 이 채무자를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이 채무자 보호제도. 요게 이제 핵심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거기 이제 핵심 오른쪽 페이지 보시면 나무 옆에 오른쪽 페이지 핵심 가담법 보니까 가등기 담보권의 실행상 채무자 보호방안, 보호제도가 뭔가 이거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럼 어떻게 보호할 것이냐? 채권자가 자기의 담보권을 실행하는 행위를 제한을 하면 되겠죠. 제한. 마음대로 못하게. 그렇죠? 마음대로 못하게 뭐게? 아, 그게 바로 귀속청산이라는 거예요. 귀속청산을 할 때 가담법에서 정한 절차대로 해라. 네 마음대로 하지 말고. 그렇죠? 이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게 이제 그 방법과 절차를 제안했다. 그 이제 내용이 핵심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경매라는 또 담보권 실행 방법이 있습니다. 또 거기에도 이제 일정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하고 이제 연계해서 우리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뒤에 2번 해가지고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 이렇게 돼 있죠? 2번 펴셨어요? 일단 여기서 가등기 담보 등이 나오네요. 등이라는 것은 가등기 담보 말고 다른 게 있다 이거죠. 그 다른 게 뭐냐면 양도담보입니다. 양도담보. 일단은 이제 돈을 꾸는데 말이죠. 그죠? 갑이 아파트 있어요. 이제 을이 이제 이게 채권, 이게 사채업자야. 돈을 꾸는데, 가짜로 등기를 해주고 돈을 꾸는 방법이 가등기 담보. 못 갚으면 내가 넘기겠다 이거죠. 근데 아예 넘겨놓고 돈을 꾸는 거죠. 아예 넘겼다. 넘기는 거 양도라고 그러죠. 그게 이제 양도담보입니다. 그죠? 그거를 이제 등으로 여기는 표현을 했죠. 또 하나, 양도담보하고 이제 비교되는 게 우리 민법에는 매도담보라는 게 있어요. 매도담보는 또 뭐야? 아, 그건 뭐냐면, 매도를 해서 아예 파는 형식을 빌리는 거죠. 매매 계약을 취하는 거죠. 그렇죠? 양도가 아니라 아예 파는 걸 취하는 거예요. 아예. 매매 형식을 취한다 이거예요. 그럼 그 실현 방법이 바로 뭡니까? 그렇죠. 우리가 매매편의 마지막 제3관에서 배웠던 환매. 다시 사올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환매라는 거. 아니면은 동시에 매매하고 동시에 하지 않으면 그게 뭐라고 그러죠? 그렇죠. 재매매 예약. 요런 걸로 해서 이제 실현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매도 담보의 실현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하튼 양도 담보든 매도 담보든 어떻게 됩니까? 하나의 자금 융통 수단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금융이죠, 사실은. 그걸 이제 우리 개론에서는, 부동산학 개론에서는 MBS, 리츠 이런 것들이 중요했고, 우리 민법에서는 매도담보가 중요한 것이고, 그죠? 민사특별법에서는 가등기담보, 양도담보가 중요한 거죠. 자금 융통에서. 그렇죠? 자, 그러면은 한번 본격적으로 보죠.
가로 1번에 보니까 핵심 밑에 가담법이 적용되느냐 적용되지 않느냐. 자, 적용 비적용에다가 빨간 펜으로 밑줄 짝 합시다. 이건 제1조에 규정이 되어 있어요. 자, 적용이 되려면은 대물 변제 예약이 있어야 됩니다. 물건을 변제하겠다. 갑이 그런데 그죠? 할 때 못 갚으면은 이 아파트 물건으로 변제하겠다는 예약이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청산 약정은 없어야 돼요. 뭐 나머지 거슬러 받겠다 이런 청산 약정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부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규제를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법으로 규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약 당시 담보물가액이 원리금 꾼 돈하고 그 이자 금액보다 더 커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게 한 3억 정도, 1억 빌렸는데 말이죠. 3억 정도 되는 거예요. 이때 뭐 적용을 해주는 거지. 그죠? 1억을 꾼 빌렸는데 이게 허물어져가는 초과지에서 1,000만 원밖에 안 돼, 가치가. 빌려주지도 안 먹겠죠. 그때는 사실 이건 오히려 채권자를 보호해야 되겠죠. 그렇죠? 아, 이렇게. 당구 표시 보니까 대물변제 예약은 있어야 하나 반드시 명시할 필요는 없다. 자, 명시 필요 없다. 해야 될 겁니다. 우리 명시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자, 적용이 되지 않는 경우는 오른쪽 적용이 반대겠죠. 대물변제 예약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는데 없음. 그리고는 또는 청산약정 없어야 되는데 있음. 그죠? 그러면은 적용이 안 되겠죠? 역시 원리금이 더 크면 적용이 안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매매대금 채권이라든지 공사잔금 채권을 담보하기 위한 양도담보는 역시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왜? 매매대금 채권이라고 공사잔금 채권 이거는 뭐예요? 돈을 꾼 계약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다음 네 번째, 공시가 불가능한 동산. 공시라는 건 뭐예요? 공개적으로 보여준다. 등기를 말하는 거죠. 그죠? 가등기. 그죠? 등기가 돼야 되겠죠. 등기 안 되면은 적용될 수가 없겠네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핵심입니다. 가등기 담보권 실행 방법에다가 여기다 형광펜을 밑줄 짜가시고 출제자 의도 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귀속청산이다. 경매보다는 이제 귀속청산에 포커스를 맞춰 출제를 하는데요. 사례를 통해서 관련 조문과 판례를 이해하고 있는가. 항상 조문 판례죠. 그렇죠? 자, 귀속청산 봅시다. 자기 걸로 귀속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을 거, 채권자 걸로 채무자 요 아파트를 귀속시키는, 그죠? 그래서 빚을 청산한다 이거죠. 귀속시켜서 청산한다 이겁니다. 자, 첫 번째 실행 통지를 해야 돼요. 나 귀속 청산할 거야 이렇게 실행 통지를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잔챙이 얼마입니까? 예컨대 뭐 이자 생각하지 말고 했을 때 1억 걸으면 3억이면 2억 있죠. 이거 돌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죠? 청산금 지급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 가등기에 기초를 해서 기에서 본등기 해야지만이 비로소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그죠? 등기를 해야죠.
그래서 요게 이제 3조에서 11조까지 규정이 되어 있어요. 3조에서 11조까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꼭 읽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조문을. 그 다음에 이제 경매에 의해서, 그러니까 가등기 담보권자는 채권자이면서 또 경매권이 있는 거죠, 경매권. 그죠? 빚받을 돈, 빚받을 권리인 채권도 있고, 그 다음에 가등기 담보권이라는 게 비전형 담보 물권이 됩니다. 또 이 물권이 돼요, 이게. 담보권이라는 게. 그래서 그런 물권자이기도 합니다. 민법에는 없지만은, 그죠? 여기 민사특별 여기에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비전형, 민법 법전에는 없는 형태의 그런 담보 물권이 되는 거예요. 민법 법전에 있는 것은 유치권, 질권, 저당권이었죠. 담보물권. 여기서는 이제 비전형입니다. 자, 그것처럼 저당권처럼 여기도 경매권이 있어요. 경매권이 있다는 결국은 뭐예요? 경매 때려서 우선 변제 받겠다는 것이지요. 그죠? 그래서 경매에 의한 실행인데, 먼저 경매 신청하겠죠? 경매가 이제 실행이 되겠죠. 그럼 거기서 우선 변제 받으면은 그래서 자기 담보권을, 가등기 담보권을 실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밑에 보니까 말이죠. 제3자에게 팔아치워버리는 처분 청산. 우리 저당권에서 유저당 측에서는 그걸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쵸. 임의 환가라고 그랬죠. 그죠? 그거 인정 안 돼요. 거기는 인정될지 몰라도 여기는 인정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채무자를 굉장히 보호하려고 하죠. 그래서 처분 청산 임의환가 인정 안 된다 해서 검정펜 밑줄 쫙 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러나 귀속 청산이 인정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유저당에서 거기 저당권 파트인 유저당의 대물 반환 이런 표현을 썼는데 여기서는 그죠? 귀속 청산 이런 표현을 쓰죠. 둘 다 이제 인정이 되고 있고요. 거기서는 이제 그 임의환가, 그죠? 임의환가를 여기서는 처분 청산. 근데 거기서 인정이 되죠. 유저당 특약을 하면. 근데 여기서는 인정이 안 된다는 거. 처분 청산은 임의환가는 인정 안 된다는 거 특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페이지 보면은 그러면 가등기 담보권하고 저당권 좀 비슷고래한 것 같은데 뭐가 차이가 있느냐? 그래서 이 공통점 차이점을 비교한 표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면은 가등기 담보권, 저당권에다 파란 펜으로 밑줄 짜가시고요. 자, 공통점은 둘 다 담보물권입니다. 차이점은 가등기 담보권은 비전형, 법전에 없고요. 그 다음에 저당권은 법전에 있죠. 전형 담보물권이 되겠습니다. 개념은 다 아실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세부 권리도 똑같죠. 그렇죠? 성질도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공시에 있어 차이점이에요. 공시. 자, 불충분합니다. 가등기 담보권은. 그러나 저당권은 충분하죠. 이런 차이점이 있겠고요. 자, 채권을 회수하는 방법에 보니까 이미 설명을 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가등기 담보권은 귀속청산, 경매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처분 청산은 없다는 거. 그에 반해서 저당권은 처분 청산 가능하죠. 임의환가가, 그죠? 있다는 이런 차이점이 있고요. 그다음 밑에 당구 표시 가등기 담보권 권리예요. 권리. 아까 물권입니다. 담보 물권. 당연히 양도성 이전성 있겠죠. 그렇죠? 양도성 이전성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제2조 한번 보실까요? 이제 조문을 통해서 용어의 뜻 개념에서 2호에 보시면 2조의 2호 채무자 등이라고 돼 있죠. 자, 채무자 등에다 검정 펴놓으실까요? 당연히 채무자고 등이 누구냐 이거예요. 보니까 나목의 물상보증인, 그리고 다목의 제3자죠. 그렇죠? 우리 저당권의 제3취득자 개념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제 귀속청산. 몇 조라고 그랬습니까? 제3조에서 11조죠. 믿어볼까 했는데 저분이 안 읽으시네. 그래서 확인하려고. <laughs> 자, 제3조 담보권 실행의 통지와 청산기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담보권 실행에다가 형광펜으로 밑줄 쫙 하시겠습니다. 자, 담보권 실행이란 뭐예요? 귀속청산을 말하는 거예요. 자, 통지하고 청산기간에다가 빨간 펜으로 밑줄 쫙 합시다. 통지. 통지는 앞에 실행도 빨간 펜으로 다시 할까요? 실행 통지하고 이 청산기간이 중요하겠고요. 자, 1항 보시면은 채권자가 담보계약에 따른 담보권을 실행하여 그 담보 목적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하여는, 귀속청산하기 위해서는 그 채권의 변제 후에 제4조의 청산금의 평가액을 채무자 등, 채무자뿐만 아니라 등, 물상보증이 제3취득자가 있다면 걔들한테에게 통지하고, 요거를 실행통지라고 그래요. 해야 된다 이거예요. 법의 규정을 주고 있죠. 그 통지가, 실행통지가 채무자 등에 도달한 날부터 2개월이 지나야 한다. 그죠? 2개월이 지나야지 뭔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 걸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2개월 다시 뭡니까? 채무자 등에게, 그죠? 그 변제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주는 것이죠. 그죠? 이 집이 그죠? 종택이야. 종가댁이야. 이 종택이 넘어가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통지하여야 한답니다. 그 다음에 2항에, 자, 1항에 따른, 제1항에 따른 통지, 실행 통지죠. 통지에는 통지 당시에 담보 목적 부동산의 평가액과 민법 제360조 피담보 채권에 보면 어디 나온 겁니까? 우리 저당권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에 규정된 채권액을 밝혀야 한다. 이 경우 부동산이 둘 이상인 경우는 또 이런 규정이 또 있다. 자, 그 다음에 화살표 필기체를 써놨는데요.
자, 통지한 후 즉시 목적물의 소유권을 취득하지는 못하죠. 왜? 186조 법률행위에 의한 담보계약이죠. 법률행위죠. 특별한 법률행위죠. 뭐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등기해야지 물권 변동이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아, 물권의 득실변동은 등기를 해야지만이 된다 해서 우리 186조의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등기를 해야 효력이 생기죠. 자, 역시 적용이 되죠. 그래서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에다 감정펜. 이거를 해야지만이 소유권을 취득한다고요. 자, 요거 판례 한번 보실까요? 오른쪽 3조 2항 관련 판례 보니까 담보 목적 부동산의 가액을 평가하는 방법에는 제한이 없으므로 채권자의 주관적인 평가를 통제하면 된다. 아, 주관적 평가에 검정편, 아, 주관적 평가가 된다 이거예요. 그것이 객관적 가액이 미치지 못하더라도 실행 통지의 효력이나 청산기간의 진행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효력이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제4조 청산금의 지급에다가 빨간 펜으로 밑줄 합시다. 과 소유권의 취득. 1항의 채권자는 뭐 통지 당시, 실행통지 당시의 담보 목적 부동산의 가액에서 그 채권액을 뺀 금액, 요걸 청산금이라고 한다고요. 그래서 채무자 등이 지급해야 한다. 이 경우 담보 목적 부동산의 선순위 담보권 등의 권리가 있는 때에는 그 채권을 계산할 때 당연히 선순위 담보권이고, 그죠? 같이 함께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청산금 이꼬르 목적 부동산 가액에서 선순위 채권을 빼주고 자기 거, 가등기 담보권 자기 거, 자신 거에 채권을 빼주면 요게 청산금이다. 그거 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청산금에다가 파란 펜 밑줄 하시고 검정 펜으로 그거 공식 쭉 밑줄 합시다. 2항에 채권자는 담보 목적 부동산에 관하여 이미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경우, 이게 뭡니까? 양도담보죠. 그렇죠? 그죠? 양도담보에다가 빨간 펜. 이런 때는 청산기간이 지난 청산금을 채무자 등이 지급한 때, 지급해야 돼요. 지급한 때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렇죠? 그때 비로소 담보 목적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며, 담보 가등기, 즉 가등기 담보죠. 담보 가등기 빨간 펜으로 밑줄 합시다. 가등기 담보입니다. 경우에는 청산기간이 지나면은 바로 즉시 취득한 게 아니라 그 가등기에 대한 뭘? 본등기를, 그죠? 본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래서 본등기를 하게 되면은 비로소, 그죠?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 3항에 청산금의 지급 채무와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및 인도 채무의 이행에 관해는 우리 민법 536조 뭐죠? 그렇죠? 동시행 항변권이죠. 요거 준용한다고요. 자, 파란 펜 밑줄 동시행의 항변권. 그 다음 사항에 제1항부터 3항까지 규정에 어긋나는 특약. 자, 배제 특약 합시다. 그 다음에 무효, 괄호의 무효. 그쵸? 그래서 사회적 경제의 약자인 채무자를 보호하려고 있죠. 하려고 하죠. 강행 규정이라는 거죠. 그죠? 우리 주택 주임법에도 뭐가 있어서 강행 규정이죠. 그죠? 거의 대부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채무자 등이 불리한 것은 그 효력이 없다. 이게 원칙인데요. 항상 그러지는 않고 예외적으로 다만 청산기간이 지난 후에 행하여진 특약으로서 제3자의 권리를 침해하지 아니한 것은 그러하지 않다. 그건 뭐예요? 유효하다는 거죠. 예외적으로. 그래서 원칙에 구별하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실행통지 청산금 이제 깔끔하게 정리를 한 표가 있습니다. 박스가. 거기서 실행통지 3번 어떻게 뭐예요? 자, 검정펜. 서면이든 구두이든 관계없다. 말로 해도 괜찮다. 이거 실행중지 전화해서. 나 실행중지 할 거거든? 이렇게 해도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자, 채무자 등만, 채무자만 보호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 후순위 권리자도 보호를 하죠. 후순위 권리자. 그죠? 그래서 제5조에 그 후순위 권리자의 권리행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순위 권리자, 파란 펜으로 밑줄 하시고요. 1항에 보니까 후순위 권리자는 그 순위에 따라 채무자 등이 지급받을 청산금에 대하여 제3조 제1항에 따라 총된 평가액의 범위에서 청산금이 지급될 때까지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고, 채권자는 후순위 권리자의 요구가 있는 경우에는 청산금을 지급해야 한다. 그래서 후순위 권리자를 보호하고 있고요. 나머지 조항 한번 읽어보시고요. 6조 보겠습니다. 채무자 등 외의 권리자에다가 파란 펜 밑줄 하시고요. 대한 통지에서 1항의 채권자는 제3조 제1항에 따른 통지, 실행 통지를 말하죠. 그러니까 채무자 등에게 도달하면은 지체 없이 후순위 권리자에게 그 통지의 사실과 내용 및 도달을 통지하여야 한다. 다음 이제 중요한 것들 중심으로 볼게요. 8조 청산의 공탁, 공탁에다가 파란 펜을 밑줄 하시고요. 1항의 청산금 채권이 압류되거나 가압류된 경우에, 그죠? 무슨 얘기입니까? 갑이 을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병한테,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또 빚을 꽂나 봐. 압류가 들어온 거야, 여기. 청산금에 대해서. 그래서 청산금 채권이 압류되거나 가압류된 경우에 채권자는 청산기간이 지난 후에 이에 해당하는 청산금을 채무, 그러니까 누구한테 주기도 뭐해다 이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뭐야? 채무 이행지를 관할하는 지방법원이나 그 지원, 지방법원 지원에 공탁하여 그 범위에서 채무를 면할 수가 있다는 것. 사항에 공탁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통지해야 한다는 것. 그 다음 구조 통지의 구속력에다가 파란 펜으로 밑줄 오시고, 채권자는 그가 통지한 즉 채권자 자신이죠. 통지한 청산금의 금액에 관해 다툴 수 없다고요. 한번 더, 어이, 그죠? 이거 해보니까요 2억이에요. 이렇게 해놓고 해보니까 2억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2억이 안 되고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10조의 법정지상권. 이건 이미 우리 민법 물권의 지상권 파트 다룰 때 그 파트에서 했었고요. 그 다음에 11조입니다. 채무자 등의 말소 청구권. 자, 말소 청구권에다가 그죠? 빨간 펜 밑줄 하겠습니다. 말소한다는 것은 뭐예요? 가등기 담보면은 담보 가등기면 가등기를 말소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양도 담보면은 그 소유권 이전 등기 된 거 본등기를 말소한다는 거겠죠. 등기 말소 청구권이라는 것입니다. 자, 채무자 등은 청산기간이 지난 후라도 기간이 지나버렸어. 근데 아직 청산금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아직 돈을 못 받았다면, 잔챙이를 못 받았다면은 다행히도 그때까지는 그 채무액을 채권자에게 지급하고, 자, 이자 손해금 포함이라고요. 그 채권 담보의 목적으로 마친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이건 이제 양도담보의 경우죠. 이게 원칙이에요. 그 다음에 가로에 마찬가지로 가등기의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이거는 가등기 담보를 말하겠죠. 경우겠죠. 다만 원칙은 그런데 이제 예외적으로 말소 청구할 수 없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시험에서는 그렇죠, 예외가 중요하죠. 다만 그 채무에, 자, 검정펜 밑줄 합시다. 변제기가 지난 때부터 10년. 검정펜 밑줄 짝, 거기다 앞에다가 1번 동그라미 합시다. 10년이 지나거나 그 다음에 2번 동그라미 합시다. 선의의 제3자가 소유권 취득이다. 2번 동그라미. 이런 경우에는 말소 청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외적으로. 그래서 역시 여기에서도 뭐예요? 선의의 제3자 보호 규정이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제3자는 뭐가 필요해요? 선의를 요건한다. 악의 제3자는 보호하지 않는 거예요. 역시. 그죠? 우리 107조 민법 총칙에서 107조부터 해서 우리 110조. 그죠? 거기도 선의의 제3자. 여기도 선의의 제3자. 그죠? 뭔가 선의의 제3자는 어떻게든 보호해 주려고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가, 그쵸?
가등기 담보권 실행 방법으로서 귀속청산에 관련된 규정, 행위 제한이 되겠고요. 이제 두 번째가 뭐라고요? 경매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12조죠. 봅시다. 경매에다가 파란 펜으로, 저 형광펜으로 밑줄 짜가시고 경매의 청구. 1항에 담보 가등기 권리자는 그 선택에 따라, 그죠? 담보권을 실행하거나, 제3자에 따른 담보권이 뭐예요? 실행한다는 건 귀속청산하거나 자기 걸로 하거나 아니면은 담보 목적 부동산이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경매. 그래서 우선 변제 받거나 아무거나 할 수 있다. 이 경우 경매에 관해서는 가등기 담보 권리를 뭘로 본다? 저당권으로 본다. 그러니까 담보 물건인 거죠. 아, 그렇구나. 그 다음 2항에 후순위 권리자는 청산기간에 한정하여 그 피담보 채권 변제기 도래 전이라도, 그죠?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는 거. 후순위 권리자에도 이런 권리가 주어져요. 그죠? 그러니까 차라리 이게 귀속 청산되는 것보다는 말이죠. 얘가 홀라당 다 먹을 것 같아. 이 좀 그래. 그러니까 차라리 뭐해? 경매 때려서 이렇게 정당히 이렇게 돼서 하는 게 자기한테 유리할 것 같다. 그러면 후순위 권리자도 얼마든지 그죠? 변제기 도래 전이라도, 그죠? 단 청산기간에 한해서 경매를 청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후순위 권리자도 또 보고 있죠. 자, 제13조 우선변제 청구권에다가 파란 펜으로 밑줄 하시고요. 경매 나왔으니까 당연히 우선변제권 나오겠죠. 담보가등기를 마친 부동산에 대하여 강제 경매 등이 개시된 경우에 담보가등기 권리자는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을 우선 변제받을 권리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14조에 보면은 강제 경매의 경우에 담보가등기. 자, 담보가등기 마친 부동산에 대해 강제 경매 등의 개시결정이 있는 경우에, 그죠? 그 경매 신청이 청산을 지을 청산금을 지급하기 전에 행해져 버렸다면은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는 또 한계도 있습니다. 자, 나머지 권리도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조문들 17조에 보니까 파산, 그죠? 파산을 해버렸다 이거예요. 그죠? 누가? 채무자가. 자, 이런 경우에는 그죠? 우리 이 담보가등기 권리, 가등기 담보권자에게 뭐가 인정된다? 별제권이 또 인정된다는 거예요. 별제권. 그래서 앞에 가등기 담보권, 담보가등기하고 저당권. 그래서 비교표에서 다 있었죠? 공이. 이게 이제 공통점이 됐었죠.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은 그 판례표 위에 보시면은 가담법에 의한 가등기 담보권 설정의 대상 나와 있죠. 자, 가등기 담보권 설정 대상이다. 파란 펜을 밑줄 짜가시고요. 자, 보니까 소유권, 지상권, 지역권, 임차권은 된다. 그죠? 거기다가 검정펜 밑줄 하시고, 그러나 전세권, 질권, 저당권은 또 안 된다는 거. 기타 또 부동산 소유권 이외의 권리 또 이런 것들도 된다는 것. 그래서 대상 여부를 구별하는 거 중요하겠고요. 다음에 그 판례 있죠. 판례에서는 몇 번을 보시냐면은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사건 번호가 2001-40213 이렇게 돼 있죠. 그거 한번 봅시다. 부동산 양보 담보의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목적 부동산에 대하여, 자, 파란 펜 밑줄 긋사 사용수익권. 사용수익권은 누가, 그죠? 누구한테 있다? 채무자인 양도담보권 또는 가등기 담보권이 되겠죠. 설정자에게 있다. 채무자한테 있다. 채권자가 아니라. 그에 반해서 밑에 판례는 청산 절차가 끝났어요. 종료가 됐어. 그쵸? 그러면은 그때는 또 채권자에게 있다는 거. 그쵸? 그거를 잘 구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저기 매매편에, 그죠? 거기서도 뭐가 중요했습니까? 과실의 귀속. 이게 또 중요했죠. 그죠? 대금 완납 전하고 완납 후. 비슷한 개념이죠. 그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두 번째 민사특별법인 가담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